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잡 조은희입니다. 자, 이번 주 여러분들께 떠먹여드릴 채용 이슈 총 세 가지 공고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아마 지금 채용이 굉장히 많이 떠서 좀 정신 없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뭐 유통 쪽을 지원을 하시는 분들, 금융 쪽을 지원을 하시는 분들, 어, 이 밖에 리테일 쪽, 복식품 쪽 굉장히 다양하게 지원을 하실 텐데 그 중에서 대표 공고들만 모아 모아서 한마디로 꼭 지원을 해주셔야 할 공고들만 제가 모아 보았습니다. 자, 첫 번째로 떠먹여드릴 채용 이슈, 현대백화점 채용 공고입니다. 아마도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사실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매년 상반기, 하반기 두 번 규칙적으로 꼬박꼬박 채용이 있는데요. 이번 채용도 역시나 떠주었습니다. 어, 이번에 모집 인원은 총 영영 명이고요. 근무지는 서울, 경기, 인천, 충남, 영남 어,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서류 접수는 사월 이십구일 어, 금요일까지인데 미리미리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모집 직무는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눈에 띄는 부분이 있다면 글로벌 어, 재경 파트가 생겼다라는 것. 이 밖에 영업관리, 마케팅, 지원, 재경 요렇게 어, 총 다섯 가지, 글로벌 포함해서 다섯 가지 직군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어, 세부 직군들은 이후에 자소서 쓰실 때 구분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원 자격은요, 사 년제 학사 이상, 대졸 이상인 거죠. 각 직무는 전공 무관이지만 관련된 경험이나 경력들이 있으시면 더욱더 좋겠고요. 글로벌 직무의 경우에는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를 제일 언어로 사용하는 국가에서 오 년 이상의 체류 경험이 있어야 한다라는 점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유월부터 인턴 실습, 그리고 팔월부터 입사가 가능한 사람 기준으로 채용을 하고 있고요. 채용 절차를 보시면 백화점 같은 경우는 서류 에이아이 역량 면접을 먼저 진행을 하고요. 이후에 일 차 실무 면접, 그리고 이제 글로벌 직무의 경우에는 외국어 면접, 그리고 이 차 임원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이후에 인턴 실습 오 주 있고 나서 바로 입사를 하는 케이스고요. 이전과 같이 홈쇼핑과 면세점 같은 경우는 일 차 면접 이후에 인턴 실습 오 주를 먼저 하고 나서 이 차 임원 면접으로 진행이 되지만 전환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 차 면접을 좀 잘 보시기만 한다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는 관련된 경험, 경력사항을 아무래도 보는 만큼 이 점에 있어서 관련 경험이 좀 있으신 분들은 자기소개서에 많이 많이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어학 점수 역시 좀 보기 때문에 고고익선이다 생각하시고 최대한 많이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번으로 또 먹여드릴 채용 공고. 자, 롯데슈퍼 신입사원 A그레이드 채용입니다. 자소서는 조금 더 여유가 있습니다. 오월 일일까지 서류를 접수받고 있고요.
그리고 A grade, 제이에이 grade 잘 알고 계시죠? A grade는 대졸, 제이에이 grade는 전문학사 이상 채용 전형인 거죠. 그렇다고 해서 제이에이 grade라고 해서 전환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시간이 지나고 연차가 쌓이면 A grade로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응시 자격은 사 년제 정규 대학 이상 졸업한 분들이 해당이 되고 있고요. 유월부터 인턴 실습이 가능한 분들이 해당이 됩니다. 모집 부문은 크게는 경영 일반 그리고 엠디로 나누어져 있고요. 모집 직무는 데이터 분석 전략, 어, 공정거래 법무, 점포 개발, 인사, 노무, 재무 이렇게 경영 일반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관련된 전공, 우대사항 같은 부분들은 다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엠디 같은 경우는요. 신선 엠디, 신선식품 쪽이죠. 그리고 grocery 엠디, 식품이나 조리 쪽 관련된 전공자를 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대사항과 주요 업무는 다 확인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서류 전형 이후에는 인성진단, 그 이후에 역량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 이후 인턴십이 진행된 이후에 최종 합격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 현대백화점과 마찬가지로 관련된 경력이나 경험이 있는 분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당연히 자소서에 많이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왜 슈퍼를 지원을 하는지, 여러 업종 중에 왜 마트를 지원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떠먹여드릴 채용 공고는 바로 교보생명의 신입사원 채용입니다. 현재 채용형 인턴십도 지금 진행 중인데 자산운용 쪽 파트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신입사원 채용 공고는 영업서비스, 본사, 사무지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서류 접수는 사월 이십칠일까지이고요. 서둘르셔야겠죠. 영업관리는 보험 영업 이러면 이제 보험 설계사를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영업관리직, 그래서 영업사원들을 관리하는 직군이고요. 관련해서는 관련된 에이에프피케이나 씨에프피 같은 디지털 혹은 금융 자격증들을 갖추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법인 영업 마찬가지고요. 퇴직연금 컨설팅까지 같이 뽑고 있습니다. 본사 차원에서는 계리직, 보험 계리사 자격 요건 갖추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회계, 세무, 그리고 아이티 부문 나눠져 있고요. 사무지원 같은 경우는 에프피 지점 지원 담당이어서 고객 플라자 텔러, 그래서 고객 응대를 해줄 수 있는 사무지원 업무입니다. 여기에서는 사무지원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졸업 이상 학력 소지자분들은 전부 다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관련된 금융 자격증들은 당연히 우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전국 지점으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서울, 경기, 인천, 부산, 경남, 대전, 충청, 어, 대구, 경북 등등등 어디에 어, 배치가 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선호 지역으로 배정이 되겠죠. 전형 절차는요. 서류 전형 이후에 온라인 직무 적성 검사 혹은 아이티 직군은 코딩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삼 차로는 면접 전형, 채용 검진으로 어, 진행이 됩니다.
역량 면접과 직무 면접이 같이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사 같은 경우는 해당 분야 그리고 이 직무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미리미리 사업 분석, 직무 분석 좀 하시고 지원을 하신다면 문제없이 합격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밖에도 정말 좀 다양한 채용 공고들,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전략을 짜면 좋을지, 자소서는 어떻게 쓰면 좋을지, 면접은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이런 세세한 취업에 대한 모든 정보들은 해커스잡 유튜브를 어, 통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